우리 동네 정책통 9월부터 1억 보호 안심 예금 관리.
이번 9월 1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1억 원으로 인상됩니다. 지금까지는 한 금융기관당 5천만 원까지만 보호받을 수 있었는데 무려 24년 만에 두 배로 오른 거예요. 은행뿐 아니라 저축은행, 보험사, 농협, 신협 등 상호금융도 모두 적용돼요. 만약 금융회사가 망해서 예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일이 생긴다면 이제는 1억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죠. 예적금처럼 원금이 보장되는 상품은 가입 시기와 상관없이 원금과 이자를 합쳐 1억 원까지 보호됩니다. 하지만 펀드나 주식형 상품처럼 수익이 변동되는 상품은 보호 대상이 아니에요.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. 퇴직연금, 연금저축, 사고보험금 등은 일반 예금과 별도로 각각 1억 원씩 따로 보호받을 수 있어요. 그동안 보호 한도가 낮아서 예금을 여러 금융사에 나눠 넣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는 그런 번거로움이 줄어들겠죠. 정부도 제도 변화로 인해 사람들이 금리가 더 높은 곳으로 예금을 옮길지 주시하고 있어요. 저축은행 등에는 무리한 대출을 막기 위한 관리도 강화된답니다. 9월 시행 전까지 금융회사들도 통장이나 앱의 표시를 바꾸고 고객 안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점 잘 기억해두면 앞으로 금융생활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.
다음 소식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.